사령관님? 아, 허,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죽음도 날 막진 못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대담하게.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우리의 적 답이 필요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까지 왔군. 싸움이 시작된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에너지가 없다. 여기 뭐지? 우리에게 나중에 없. 어서 말해. 답이 필요. 말해.
도와줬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난 그 에너 변환 완료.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말해. 광물이 필요하다.
답이 필요해. 변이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답이 필요해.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부족하다. 어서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기까지 왔군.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변이가 끝났다. 진화가 끝났다. 여기까지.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할 수 있으니까요.
진화가 끝났다. 뭐지? 난 계속 찾아.
솔직히 전 저 원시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말해. 진화를 완료했다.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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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대담하게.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답이 필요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말해봐라. 우리에게 나 변이 완료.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변이 완료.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변이가 끝났다. 나는 군단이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지요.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말해봐라. 대답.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변이 완료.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나는 변이가 끝났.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뭐지? 나가겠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답이 필요해.
나는 군단이다. 여왕이 탄생했다. 변이 완료. 여왕이 듣고 있노라. 답이 필요해. 음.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군단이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여기까지 왔군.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전사들이 검을 밝혀라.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변이가 끝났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뭐지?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뭐지? 여기까지 왔군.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뭐지? 빨리 말해. 말해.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말해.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말해봐라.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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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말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싸움이 시작된다. 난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뭐지? 동맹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감지기가 필요하다. 답이 필요해.
여기까지 왔네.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말해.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여왕이 듣고 있노라. 여기까지 왔군. 여왕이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말해봐라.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왕이 듣... 어서 말해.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뭐지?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나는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뭐지? 빨리 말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하고 싶은 말이 어서 말해. 기필코. 말해봐라. 답이 필요해.
연구 완료. <laughs> 똑같아, 똑같아. 웃겨 죽겠네 이거. <laughs> 아, 아, 그나저나 빨리 여길 뜨시죠.